스토리로 동의하기 해서 넘어가셨을 거예요. 거기에서 예, 저는 이제 이렇게 가입이 돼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채널이 나오는데 요게 메뉴 버튼이에요. 요 왼쪽 상단에 있는 홈 글씨 써져 있는 게 요게 메뉴 버튼이고요. 얘를 누르면 새로운 채널 만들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채널 만들기에서 내 스토리 채널 이름, 요거는 내 농장 이름을 써주시는 거예요. 내 이름이 아니라 우리 농장의 이름을 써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검색 아이디, 여기도 검색 아이디가 있죠. 고객한테 알려줄 아이디를 적으시는 거예요. 카카오 스토리 아이디랑 예, 똑같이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한 줄 소개, 우리 농장 소개 여기다가 사십 자 이내로 써주시고, 그 다음에 뭐 만약에 저기 복숭아다, 사과다, 마늘이다 그러면 고객이 보고 사고 싶으면 어디로 연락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 농장의 홈페이지 주소라든가 아니면 농장의 연락처, 아니면 카카오톡 아이디, 요런 연락할 수 있는, 직접 연락할 수 있는 예, 번호라든가 홈페이지를 여기다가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카테고리는 브랜드, 회사, 카테고리는 내가 선택하기 나름인데요. 브랜드, 회사에서 여기서 음, 음식, 음료, 주류 이제 요거 선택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지역 쇼핑에서 네, 지역 쇼핑에서 선택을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밑에 요 중요한 거, 채널 대표 검색어 세 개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우리 카카오 스토리 채널을 들어오게 하, 들어오게 어떤 검색어로 했을 때, 사과로 했을 때 우리 채널이 노출이 되면 좋잖아요. 마늘로 했을 때 우리 채널 들어오면 좋잖아요. 이제 그런 검색어들을 세 개를 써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 주로 많이 이제 검색하는 게 농산물 직거래, 뭐 산지 직송, 고객들이 그런 단어로 검색을 많이 해요. 그래서 사과, 뭐 농산물 직거래, 뭐 의성, 의성, 뭐 농부, 뭐 농산물, 뭐 이제 이런 키워드들, 내가 노출되고 싶은 키워드들 쓰셔가지고 예, 스토리 채널을 지금 만들어 보실게요. 만약에 만들다가 안 되시는 분은 손 들어주세요.
이것도 저 채널도 저, 저, 그 스토리처럼 그 아이디를
네. 네. 네, 알려주실 수 있어요.
공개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네네.
어, 그러면 아이디 잘못 정했다.
<laughs> 요거 검색용 아이디는 변경이 안 되니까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이디를 뭐 이거 버리고 그러니까 버리, 버리, 버리고 새로 만들어야 돼.
통일하시면 좋고, 네, 삭제하고, 네, 삭제하고 다시 하셔도 돼요. 만약에 잘못하셨으면 삭제하고 다시 하셔도 돼요.
여기 완, 완성된 거예요?
네. 네. 됐어요. 이제 여기서 프로필 사진이랑 배경이랑 꾸미고 글쓰기 할 거예요.
이 보이는 화면이 카카오 스토리랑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아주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채널은 내 아이디로 다섯 개까지 만들 수 있어요. 여러 개 만들면 내가 관리하기가 힘들겠죠? 대표 채널 하나 하시고 만약에 정 뭐 이 농산물 종류가 달라서 안 되겠다, 두 개를 해야 되겠다, 그 여력이 된다 그러시면 뭐 더 하셔도 되고요. 아, 얘는 한 단어로 하셔야 돼요. 한 단어. 농산물. 여기는 예, 단어로 붙여서. 검색어는 한 단어로 붙여서 쓰셔야 돼요.
응? 응?
직거래 검색어 쓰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 처음에 몰라서 방금 왔더니 다른 데 채널 못 처음에 몰라서 안 그랬어요.
직거래. 여기는 저기 너무 잘하셔가지고 물어보시는 분도 없으시고 막히는 분도 많이 없으시고. <laughs> 네.
나가 공지도 안 되고.
아, 영문 숫자. 영문 숫자 변경 불가능.
진영어 아니
네. 거기 적는 란에 힌트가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어?
새로 하려고 이래 지금.
왜?
아, 아니 아니 핸드폰이
설치가 안 돼요?
네.
어떡해. 이거 노트 원인가 보다.
<laughs>
네. 이거 닦고 말자. 이거 파, 내가 팔았던 거. 그 엄마. 우리 저기 인턴 좀 <laughs> 어떻게 장기 지원을
새로 해라.
아니 그게 아니라 자주 막 이렇게 바꾸니까 그게
해주셔야죠. 네. 아.
아니 저기 스마트폰은 농기구래잖아요.
사양이
전화번호
농기구.
아니 그렇긴 한데 사양이 자꾸 생기니까
농부가 농기구가 없는데 지금.
삭제하지 말고 새로 차라리 전화번호 해주면은 다시 만들었으면 되겠네.
사연이. 노트 원은 좀 심했다.
그쵸.
이거, 이거 저기 사 년 됐잖아요.
아니 중 아니 사년 아니에요. 중간에 아이폰도 있었고 그, 그 과정을 얘기를 안
안 돼요. 없죠.
<laughs> 그거 안, 저기
했어요.
배터리가 없어요?
뭐야, 약정 남아가지고 지금 임시 땜빵이구나, 이거.
네. 저는 처음에 이거 할 때 처음에 막 만들어 놓을 때가 너무 망해가지고 갑자기 두 개가 돼요.
네. 네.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음. 네, 얘 안 하시고 하나만 하시면 돼요.
네. 아 그냥 금방
네, 지금 만든 거는 지우셔도 돼요.
아 그냥 지금 만드는 거라 할게요.
네. 네. 아, 그래요? 옛날 거 안 하시고?
예.
음.
아니 예전 거는 뭐를 손님만 될 것
네.
추가됐다네.
같아요.
어, 아니, 그거 이어서 하셔도 되고, 여기 그 받아보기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냥
구독자 열네 명.
어, 그러면 이거는 키워드 아까 좀 전에
네.
다 하셨어요, 채널?
이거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거는 수정하실 수도 있거든요.
카테고리 어머니 뭐 하시는데?
아이디만 빼고 수정할 수 있어요.
어?
아이디?
네.
사과?
이거 우리 아이디가
사과? 그럼 친구가 다 생기지.
응.
이거 다 카테고리가 정해져 있어요.
몰라요. 지금 하고 있어요. 또 새로 하고 있어요.
농산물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번에 했던 게 그 아이디를 너무 어려운 걸 해서 남들 아이디 좀
그거 가도 되고, 예, 아니면 친구로 하셔요.
이거는 카카오 하셔야 돼요.
쉽게 쉬운 거 하라고 써놔야 돼, 아이디를.
한정돼 있어요, 카테고리.
어, 그럼 바꾸면
범위가 제한적이죠? 제일 근접한 걸 하세요. 제일 근접한 거.
네, 제일
그 중에.
그러면 여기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요건 지우고 요걸로 새로 바꿔갖고 가면서 하나 지우죠.
그렇게 해도 돼요?
그럼 키워드는 어떻게 관리?
네, 채널, 채널 정보 여기서 네, 누르면 얘를 누르면 네, 수정하는 화면으로 바뀌고요.
채널 정보에서 이걸로
그래서 얘가 여기 채널 이름과 아이디, 아, 아이디 빼고 다 바꿀 수 있어요. 아이디 빼고.
아, 검색만 바로 이렇게 헷갈려서 적어놔야지.
음. 네, 아이디 꼭 적어 놓으시고 알려주세요.
자, 여러분, 그 채널과 카카오 스토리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은요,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어, 우리 입장에서는요, 카카오 스토리는 친구 맺는 인원이 한정이 돼 있어요. 천 명으로. 그 천 명 이상으로 우리가 친구 맺기를 못합니다. 카카오 스토리는. 근데 채널은 무한정이에요. 우리 입장에서는. 반대로 고객의 입장에서는요, 카카오 스토리는 친구만 맺어지면은 불특정 다수가 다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카카오 채널은요, 고객이 내 스토리를 잡지를 사듯이 구매를, 구독, 구독을 하는 거예요. 방식이. 어머니, 어머니 들어봐봐. 제가 중간중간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삐기 찌개 데리고 하는 얘기하니까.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실은요, 카카오톡이나 카스로 친구를 많이 맺은 다음에 채널을 하시는 거예요, 원래는. 근데 카카오톡이 안 되신 분이 채널 해봤자 효과는 없습니다. 그러니까.